예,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어, 제가 십일월 달에 영상을 처음으로 업데이트를 하는데요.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가격이 지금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영상을 업데이트할 <laughs> 필요가 있나요? 가격 잘 올라가고 있는데. 예. 근데 최근에 이제 백 케이를 돌파 못하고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사람들이 좀 많이 불안해 하시고, 그리고 유튜브에도 이제 조정 받는다 뭐 이런 영상들이 조금씩 올라오길래 제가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제 채널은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이 아니고요. 그래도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그 차이점이 뭐냐면, 자, 지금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와도 절대로 이상할 거 없는 구간은 맞아요. 근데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을 좀 짧게 잡고요. 열 번의 포지션을 잡아서 여섯 번 맞추면 수익이 발생을 해요. 근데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해서 지금 조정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현금화를 딱 했다. 근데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서 또 한 번의 상승을 해주면요, 그때 되면 재진입을 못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도 조정받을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올라버리면요, 이제는 진짜 조정받을 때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가 버리면 이제 뭐 열 달 동안 개고생하면서 버텼는데요, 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 수익률을 못 먹어버리면 다시 재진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진짜 막 포모에 아 이제는 진짜 그냥 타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진입하는 순간 그때 조정 나오거든요. 진짜 귀신같이 그렇게 조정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을 조금 더 먹기 위해서 포지션을 조금 정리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딱 요렇게 현금화를 조금 시켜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최고점이다 생각하고 정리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조금 받겠지. 그러면 현금화 조금 시켜놨다가 가격 조금 내려오면 그때 다시 매수하면 나는 그 갭에 대한 수익도 먹으니까 그 욕심에 지금 조금 현금화 시켜볼까 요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 아니면 비트는 지금 많이 올라갔고 알트가 순환 펌핑하고 있으니까 비트 조금 정리해서 알트 아직 안 올라갔던 거 혹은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거 조금 매수해서 수익률을 좀 늘려볼까 뭐 요런 생각을 대부분 하실 텐데, 지금까지 제가 투자를 하면서 주변 지인이나 이렇게 지켜본 결과로는 그렇게 중장기 투자하려고 들어왔다가 막 그 유혹에 못 이기고 뭐 단기 트레이딩하고 혹은 alt로 넘어가고 이런 분들 중에 수익 본 분들 진짜 못 봤어요. 그래서 상승장에서도 그런 분들은 그런 유혹에 못 이기고 단기 트레이딩 했다가 alt 손댔다가 손실 보는 분들을 훨씬 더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제발 그런 거는 하지 마시라 제가 좀 당부를 드립니다. 예, 지금 맞잖아요. 올해 초에 막 진입하셔가지고 평당 팔천만 원, 구천만 원인데 지금 열 달 동안 진짜 마음고생해가면서 잘 버텼어요. 하락도 버티고. 근데 이제 고작 한 사십 퍼센트 수익률 나왔는데 괜히 어설픈 alt 건드렸다가 수익률 전부 다 까먹으면요, 진짜 마음 아프거든요. 그때는 다시 비트 진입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계속 오늘은 어떤 alt가 올라갈까, 내가 지금 이 수익률을 복구하려면 뭘 사야 될까, 이런 생각하면서 대부분 손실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제가 비트코인 가격이 못 올라가서 수익을 못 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버티면요, 그런 수익률이 다시 줘요. 근데 비트코인은 상승했는데 내가 단기로 조금 욕심내다가 비트코인 상승하는데 나는 수익을 못 봤어. 그런 분들 진짜 제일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욕심내지 마시고 그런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쭉 했잖아요. 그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네 장의 카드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때 미국 대선이라는 게 첫 번째 카드였어요. 근데 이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서 두 번째 카드를 받기 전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 이유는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우리한테 첫 번째 카드가 엄청 좋은 카드가 들어왔다. 그래서 제가 요거 시월 달에 공개 라이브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십일월 달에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호재가 나오나. 자, 첫 번째 게리 겐슬러가 해임을 할 거다. 에스이씨 의장이라, 의장으로 있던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규제를 엄청나게 했잖아요. 그죠? 근데 게리 겐슬러가 해임을 할 거고, 그 해임을 하고 나면 헤스터 피어스나 브라이언 브룩스 같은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 에스이씨 의장으로 임명이 될 거다. 요런 호재가 뜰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에프아이티 이십일 법안이 긍정적으로 수정된 후에 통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에스에이비 일이일 법안이 통과가 될 거다 말씀드렸고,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거다 요런 말씀드렸고, 미국 금융기관이 암호화폐 기업의 금융 서비스를 해줄 거다, 커서, custody 서비스를 다시 해줄 거고, 그러면 이제 암호화폐 기업들이 자금들이 또 물밀듯이 밀려 들어올 수 있을 거다 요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에프티엑스 현금 상환된 자금들이 유입될 거고, 사 분기에 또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티에프로 엄청난 자금들이 몰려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내년 일월 달에 십삼 에프 보고서가 발표될 때 그때 이제 일월부터 한 이월 십오일까지 어떤 기관들이 매수했는지 그런 게 다 기사화되면서 또 이게 시장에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거다. 요렇게 딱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시월 달에. 근데 요런 것들이 지금 하나하나 기사화가 되고 있어요. 자, 뭐냐? 트럼프가 지금 임기가 시작된 것도 아닌데 공식적으로 게리 겐슬러가 일월 이십일 날 기관을 떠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하이메 리사라가라는 이제 에스이씨 위원 중에 한 명, 암호화폐에 조금 부정적인 입장을 계속 밝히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도 일월 십칠일 날 나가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에스이씨 위원이 다섯 명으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 중에 게리 겐슬러랑 이제 리사라가, 요 사람이 암호화폐에 좀 부정적인 사람이었고, 그리고 캐롤라인 클렌쇼라는 사람도 이제 암호화폐에 조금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헤스터 피어스와 마크 우에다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헤스터 피어스는 crypto mommy라고 불릴 만큼 암호화폐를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고, 에스이씨 차기 의장으로도 조금 이제 주목받고 있는 뭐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부정적이었던 사람이 세 명이었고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 두 명이었어요. 근데 이 부정적인 두 명이 지금 나간다라고 발표가 됐죠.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 위원 다섯 명 중에 요렇게 정리가 되고 나면 암호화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캐롤라인 클렌쇼 한 명밖에 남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요렇게 에스이씨로 들어올 사람들은 대부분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이티에프나 뭐 요런 거 승인될 때 보면 항상 두 명, 두 명 갈렸잖아요. 그게 뭐냐면 요 리사라가라는 사람하고 캐롤라인 클렌쇼 얘들이 항상 반대를 했고, 헤스터 피어스랑 마크 우에다는 항상 찬성을 했고, 요렇게 이 대 이가 된 상태에서 게리 겐슬러가 어느 쪽으로 입장을 밝히냐에 따라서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뭐 거절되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에스이씨도 이제는 암호화폐 부정적인 기관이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암호화폐 자문위원회를 개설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자문위원회 자리를 놓고 지금 이제 물밑 작업 경쟁이 지금 치열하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백악관 최초로 암호화폐 직책을 만들 거다. 이 암호화폐 직책을 뭐 암호화폐 차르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던데요. 이 차르라는 게 뭐냐면 이제 특정 분야에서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에스이씨가 대부분 암호화폐 관련된 규제들을 이렇게 했잖아요. 왜냐하면 상품으로 분류되지 않고 증권으로 지금 어설프게 계속 분류가 되면서 에스이씨에서 막 이런 규제들을 했는데, 지금 씨에프티씨나 에스이씨 위에 더 큰 권한을 가진 누군가가 딱 생긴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대통령이랑 다이렉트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누군가가 딱 그런 직책이 하나 딱 만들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직책에 누가 가느냐, 예전 이제 전 씨에프티씨 위원장으로 있었던 크리스 지안카를로라는 사람이 지금 그 직책에 조금 관심을 보이고 있다. 뭐 요런 기사가 지금 떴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재무부 장관으로 스콧 베센트라는 사람이 지명이 됐어요. 이 사람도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칠월 달에 폭스 비즈니스하고 인터뷰할 때도 보면 이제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막 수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되게 흥미롭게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암호화폐는 자유를 상징하고 crypto 경제는 지속될 거라고 암호화폐 친화적인 입장을 계속 밝혔던 사람이 지금 재무장관으로 지명이 됐어요. 예. 이때 경쟁을 했던 게 누구였냐면 하워드 루트닉이었어요. 하워드 루트닉, 루트닉이 재무장관이 될까 아니면 뭐 스콧 베센트가 재무부 장관이 될까 뭐 요렇게 되고 있었는데 어찌됐든 지금 스콧 베센트가 재무부 장관으로 지명이 됐다. 그리고 경쟁을 했던 루트닉은 상무부 장관으로 지금 또 임명이 됐다. 그러니까 재무부 장관과 상무부 장관이 둘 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으로 딱 자리를 할 거다. 뭐 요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루트닉이라는 사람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자리 차지할 거라고. 이 사람이 캔터 피츠제럴드 씨이오예요. 이 캔터 피츠제럴드라는 회사는 지금 테더사의 이제 재무부 채권, 미국 재무부 채권을 계속 관리하던 그런 회사거든요. 그래서 테더가 뭐 불법적인 자금에 이용된다, 뭐 혹은 뭐 얘들이 지금 담보로 잡고 있는 게 조금 불안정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왔을 때 루트닉이 그를, 그들을 대변해서 계속 괜찮다, 테더 안전하다, 요렇게 입장을 밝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루트닉이라는 사람은 암호화폐를 맹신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이 상무부 장관이 됐기 때문에, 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엄청 긍정적으로 시장은 반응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될 때 표심을 얻기 위해서 립 서비스를 하는 거 아니냐, 암호화폐 지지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 립 서비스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인사를 기용하는 걸 보면 트럼프는 진심이구나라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예, 확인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호재로 작용하는 거 보면 딱 요거밖에 없어요. 예, 요거밖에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초창기에는 트럼프가 암호화폐 지지자들 표심 얻기 위해서 립 서비스 하는 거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트럼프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야기를 딱 하는 걸 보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지금 트럼프가 어설프게 표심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암호화폐 산업이 진짜로 이제 필요한 게 뭔지, 문제점이 뭔지, 왜 암호화폐 산업을 발전시켜야 되는지 트럼프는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지금 트럼프를 지지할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아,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까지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 보면 그 민주당을 완전히 이제 배제하고 공화당인 트럼프를 지지하는 걸 보면, 아, 지금 뭔가 정말로 트럼프는 암호화폐 산업을 발전시키려고 하는구나. 플러스 이제 저거 누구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완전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빅테크 기업들도 보면 계속해서 트럼프를 지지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 트럼프는 암호화폐의 진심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암호화폐 산업은 정말로 빠른 시간에 발전할 수도 있을 거고, 특히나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훨씬 더 긍정적인 요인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나온 이런 이야기들은 아직 현실화가 된 게 아니거든요. 지금 그냥 기사화가 된 것 뿐이지 정말로 현실화가 되는 건 내년 일월달 트럼프의 임기가 시작하고 나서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요런 호재들도 다 적용이 될 거라는 거죠. 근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 이런 뉴스들이 뜨면요, 사람들이 기대감에 막 이렇게 매수하고 가격이 쭉 펌핑을 해요. 근데 그러고 나면 이제 이 호재가 딱 사라지고 나면, 이 기사화 됐던 게 쭉 상승을 한번 하고 나면 수익 실현하는 매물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조금 받을 수도 있지만 이게 아직은 현실화된 게 아니다. 내년부터 이제 쭉쭉쭉쭉 현실화가 될 거고, 정말로 자금들이 들어올 거고, 기관들이 만들어질 거고, 규제들이 완화될 거고, 그러니까 내년에 우리는 더 기대를 가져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잠시 조정을 받더라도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도하거나 뭐 좀 조정받을 것 같으니까 엑시트했다가 다시 들어올 온다거나 그런 행동은 하시는 게 아니다. 그러면 수익률을 극대화시킨다기보다는 오히려 갉아먹을 확률이 더 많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하워드 루트닉이 운영하고 있는 캔터 피츠제럴드라는 회사에서 지금 테더와 협력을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서 대출 서비스를 진행하려고 이렇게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초기에는 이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이렇게 대출을 내줄 거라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수십억 달러 수준으로 확대될 거다, 이렇게 기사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문제가 뭐냐면 지금 디티씨씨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담보율을 제로로 만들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가 조금 이제 제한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마라톤 홀딩스나 혹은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그런 주식들을 기관들은 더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거든요. 왜냐? 그 주식을 사놓으면 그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내가지고 자금을 또 굴릴 수가 있으니까. 근데 현물 이티에프나 뭐 비트코인 현물을 매수하게 되면 그걸 담보, 담보로 해서 돈을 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매력적이지 않다. 하지만 요런 대출 서비스가 나오고 하다 보면, 그리고 트럼프가 임기가 시작이 되고 나면 또 디티씨씨에서 해서 디티씨씨에서도 비트코인을 담보로 이제 또 담보율을 다시 이렇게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기관의 엄청난 수요가 또 몰려 들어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 당, 가격이 당장에 백 케이를 뚫고 상승한다 아니면 조정받는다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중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이 고점인지 아니면 내, 내년 삼월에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형성될 수 있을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트럼프 임기가 시작되고 내년 삼월, 사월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화시키고 exit 할 때가 아니라 조정을 조금 받더라도 버티고 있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가 지금 당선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이미 규제가 완화되고 뭔가 지금 된 게 아니에요. 그냥 기대감에 조금 어중간한 자금들이 들어와서 마켓 메이킹을 하면서 순환 펌핑을 조금 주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알트의 불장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 당선이 됐죠. 이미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이런 규제들이 완화되고 나서 정말로 마켓 메이킹을 할 수 있는 자금, 암호화폐 기업들의 자금, 헤지펀드들의 자금이 시장에 쫙 유입될 수 있을 때, 그때 알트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팔아서 알트를 사세요라는 말이 아니라, 알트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커요. 그러니까 진짜 대량의 자금을 넣어가지고 막 인생 역전하려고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비트코인은 비트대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알트코인은 지금 뭐 한 달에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여유 자금이 있으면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년에 대해서 알트 불장이 한번 올 때 그 자금이 다섯 배, 열 배 큰 수익을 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투자를 지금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예. 할 말이 되게 많아요. 지금 뭐 이더가 힘을 좀 못 쓰고 있는 이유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왜 보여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할 말이 많은데요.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제가 또 시간을 내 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